자, 다음 보시면은 이제 조리 조작 부분에서 계량 나와 있죠. 그래서 만들 때 목적에 맞게 재료를 준비한다. 분량을 정확히 재고 조리 시간과 온도가 적절히 조리된다 라고 했는데 거기 옆에다가 계량에다가 이렇게 써놓으세요. 부피를 측정하는 것과 무게를 측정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무게를 재는 것은 당연히 저울을 이용해서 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피를 이용하는 방법은 계량 컵이라든지 그 다음에 계량 스푼을 이용하는 방법을 우리가 부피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부피법이 있고 계량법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 무게를 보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두 가지로 정리를 해 놓으세요. 그래서 컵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아시죠? 한 컵짜리도 붙어 있지만은 한 컵의 절반짜리에 해당이 되는 2분의 1컵짜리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분의 1컵짜리, 4분의 1컵짜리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나누어지는 컵들을 우리가 할편 컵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바로 뒤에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물엿을 2분의 1컵을 재야 돼 라고 했었을 때 물엿이 이렇게 200ml짜리 컵이 있었는데 내가 여기에 딱 절반까지만 부어야지 했는데 물엿이라는 것은 붓다 보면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야. 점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를 흔들어서 평평하게 할 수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애초에 처음부터 2분의 1컵짜리에다가 정확하게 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용도 때문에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쪼개진 걸 우리가 할편컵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량 스푼 같은 경우에도 1 tablespoon짜리가 있고 1 티스푼짜리가 있고 뭐 2분의 1 티스푼짜리가 있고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나눠지는데 1 tablespoon은 15ml 정도에 해당이 되고 1 티스푼에 해당이 되는 것은 5ml잖아요. 그래서 15하고 5 차이도 알아놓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컵이나 스푼을 이용하는 것은 부피 해당이 되고 무게를 이용해서는 저울을 이용한다 라는 거. 자, 옆으로 와보시면은 계량 단위가 밀리리터 cc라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1티스푼에 해당이 되는 것은 5ml 되어 있는 거고요. 대문자 T로 들어가 있는 것이 tablespoon인 거예요. 1 tablespoon은 15ml로 3티스푼에 해당이 된다라고 했고요. 우리는 안 쓰는 단어인데 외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게 온즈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죠. 1온즈 뭐 이런 식으로 30ml 이런 것도 있고요. 한 컵에 해당이 되는 것은 우리는 200ml로 보고 있고요. 1파인트, 1쿼트, 1갤런, 1국자, 한 대, 1리터, 쌀 한 대 이런 것들이 나눠져 있다는 거. 그리고 하나 더 참고로 알아놓으시면은 우리나라하고 국제 단위하고 국제적으로 쓰는 단어가 틀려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한 컵, 한 컵 이렇게 얘기했었을 때 우리는 아까도 말했지만 우유 한 컵 그럼 몇 밀리리터예요? 200이잖아요. 200밀리리터를 한 컵으로 본다면은 국제 단위는 240밀리리터가 한 컵이에요. 그래서 이거 차이점 있는 거 알아놓으세요. 한 컵의 개념에서도 국제 단위에 있어서 우리나라와 국제 단위가 한 컵의 기준이 다르다라는 것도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키하고 몸무게 얘기할 때 우리는 센티미터라든지 킬로그램이라든지 이 단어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게 국제 단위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허리둘레, body size 이런 거 살 때는 뭘 이용해요? 인치를 이용하죠. 그 다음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버터 이렇게 무게를 다는 것들의 경우에는 어떤 단위를 많이 이용해요? 파운드. 그죠? 그래서 파운드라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라고 했는데 길이를, 그러니까 이게 1인치가 아마 2.54cm인가 그럴 거예요. 1인치가 2.54cm인가 그렇고 1파운드에 해당이 되는 것도 무게가 다른데 453.6g에 해당이 되는 것을 1파운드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버터 같은 경우에 1파운드짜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홈이 나 있어서 이걸 4분의 1 조각으로 쪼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근데 이걸 파운드라는 용어를 이렇게 쓰지 않고 얘네들이 단위를 쓸 때는 LB라는 용어를 사용해요. 그래서 LB라고 써 있는데 이 LB가 라틴어로 로마어로 했었을 때 libra라고 한대요. 이 libra가 천칭저울이었대요. 여기에서 나온 걸로 해서 파운드 단위를 LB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참고로 그냥 파운드는 453.6g, 그 다음에 인치 이런 용어들도 얘네들은 쓴다라는 거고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중요한 건 그 밑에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밀가루를 계량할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흔히 밀가루라고 하게 되면은 반드시 밀가루를 채쳐요. 여러분들 떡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떡을 만들 때도 쌀가루 한번 채치거든요. 그 이유가 나중에 다시 나오겠지만은 채친다라고 했잖아요. 채를 친다라고 했었는데 채친다라고 할 때 이 채치는 과정에서 여기에다가 공기를 사실 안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기가 밀가루에 공기가 들어가야 되고 쌀가루에 공기가 들어가야지 나중에 이것들이 빵이 됐었을 때 떡이 됐었을 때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무거운 질감, 단단한 질감이 아니라 바로 이제 기포에 해당이 된다든지 부드럽게 해주는 다공성에 관련이 돼요. 그래서 반드시 밀가루는 채쳐주거든요. 그래서 밀가루 한 컵을 계량해 라고 하게 되면은 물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체도 있어요. 이런 체에다가 뭐 망처럼 되어 있는 체에다가 치는 방법도 있지만 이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 밀가루